Hello. 오늘은 Grammar 10 완성 3에 나오는 시제 부분, 챕터 2의 시제 부분에서 현재, 과거, 미래, 진행 시제를 한번 복습해 볼 거야. 그러니까 이미 전에 많이 공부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정리한다라는 마음으로 같이 잘 이번이 이제 요 시제들은 마지막 공부다 생각하고 머릿속에 쏙쏙 집어넣기 바래요. 그러면 선생님이 책에 있는 내용을 공부하기 전에 한번 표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시제다 그러면 보통 어떤 걸 말하냐면 첫 번째는 현재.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웠던 거는 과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배운 게 미래. 이렇게 시제라고 하는 건 보통 기본적으로 현재, 과거, 미래로 나뉘어져 있고 이 시제를 쓰는 어떤 동사의 형태를 우리가 구분을 할 때 몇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선생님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오늘은 두 가지만 설명할 거야. 처음에는 뭐냐면 단순 시제예요. 단순 시제. 단순 시제라는 건 그냥 단순히 현재 일어난 일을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계남초등학교에 다닙니다. 그죠? 아니면 해는 서쪽에서 뜹니다. 이렇게 그냥 현재에 반복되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불변하는 진리라든가 이런 걸 말할 땐 현재를 써. 과거는 그냥 단순히 과거에 일어난 일을 말할 때 쓰는 거예요. 나 어제 뭐 누구를 만났어. 나 뭐 10년 전에 뭐 부산에 갔었어. 이런 식으로 과거에 일어난 일을 쓸 때, 단순히 그냥 그런 걸 쓸 때 그걸 단순 과거라고 하고, 미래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그냥 내일 나 롯데월드에 갈 거야. 이런 거를 쓸 때 우리가 그냥 미래라고 말해. 그러니까 단순 미래라고 말해요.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단순 시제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진행 시제라는 게 있어요. 진행 시제는 말 그대로 말하는 시점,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시점에 그 일이 진행이 되고 있어야 돼. 예를 들자면 현재는 어떤 거, 단순 현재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너 평상시에 너 우유 마셔? 우유 마셔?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그냥 단순 현재야. 근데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에 너 우유 마시고 있니? 라고 말하고 싶으면 그거는 진행 시제를 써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진행 시제라고 하는 건 우리가 형태가 있었지. 어떻게 썼냐면 be동사 플러스 ing였어요. 그치? be동사 플러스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떤 게 있냐면 완료 시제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이거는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설명했었는데 완료 시제 형태는 have 플러스 pp다. 그죠? 근데 오늘은 우리 완료 시제는 아직 안 할 거야. 왜냐면 완료 시제는 다음 시간에 할 공부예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 시제와 진행 시제를 공부할 건데, 자, 시제라고 하는 거, 다시 말해서 현재, 과거, 아이고, 현재, 과거, 미래를 나타내는 건 어떤 품사냐면 우리가 동사에만 쓸 수 있죠. 그치? 명사나 형용사 이런 거엔 시제를 쓸 수가 없어. 동사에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동사라고 하는 건 우리가 두 가지로 구분하지. 무슨 동사? 비동사와 일반 동사. 그쵸? 이건 마찬가지. 과거도 마찬가지. 비동사와 일반 동사. 여기도 비동사와 일반 동사. 그죠? 그러면 우리가 보통 현재 시제에서 비동사는 뭐뭐이다, 뭐 어떠어떠하다, 어디 어디에 있다 이런 걸 나타낸다고 했고, 비동사 현재는 세 가지 있었죠. 뭐지? am, are, is. 자, 이거 언제 쓰는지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이 am, are, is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 자, 일반 동사 현재인 경우에 우리가 조심할 게 있었는데, 자, 보통은 일반 동사 현재는 그냥 원형 그대로 쓰면 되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땐 어떻게 해요? 동사에다가 s나 es나 또 y로 끝나는 건 ies 바꾼다. 요거 조심하라 그랬어. 기억나죠? 그 다음에 과거. 자, 단순 과거. 우리가 보통 과거라고 말하는 게 단순 과거인데, 자, 과거 시제일 때 비동사는 뭐 있었죠? 자, am의 과거는 was, are의 과거는 were, is의 과거는 am이랑 똑같았죠? was. 그러면 비동사 과거는 있었다. 그쵸? 어디 어디에 있었다. 또는 뭐뭐 이었다. 또는 어떠어떠 했다. 이럴 때 비동사 과거 쓰면 될 거고, 일반 동사는 보통 동사 원형에 뭐 ed를 붙이거나 뭐 y로 끝나면 ied 하거나, 그리고 우리가 맨날 요즘에 수업 시간에 시험 보는 불규칙 동사. 그죠? 이런 게 있었어요. 미래는, 자, 미래를 나타내는 건 보통 동사 원형 앞에다 뭘 붙여요? will 붙여요. 그래서 will be, 비동사 미래는 will be. 그럼 뭐뭐일 것이다. 어떠어떠 할 것이다. 오늘 만약에 네가 밤을 새면 you will be tired tomorrow. You will be sleepy tomorrow. 이런 식으로 졸릴 거야. 피곤할 거야. 이렇게 미래를 나타낼 때 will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지. 그치? 먹을 거야. 그러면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eat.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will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냐면 be going to가 있었어요. 그치? be going to. 그래서 내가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이 될 거야. 그러면 I am going to be a teacher. 이런 식으로 해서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던지 will 다음에 동사, 아, be going to 다음에 또 일반 동사 여기다 뭐 나는 내일 롯데월드에 갈 거야. 그러면 I am going to go to 롯데월드. 이런 식으로 쓰는 그 미래를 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요건 뒤에서 한 번 더 할 거니까 이렇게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게 단순 시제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현재 또 아니면 단순하게 과거, 단순하게 미래 요것만 말할 때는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어떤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동작이 진행되고 있다. 또 과거에 예를 들어 내가 어제 누구를 만났는데 그때 걔가 뭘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지? 아니면 미래, 내일 우리 집에 놀러 와. 그럼 내가 너를 위해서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일 거야. 이런 식으로 내일이라고 하는 미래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 걸 나타낼 때 그때는 뭘 써야 돼요? 진행 시제를 써야 돼. 근데 진행 시제는 형태가 달라. 단순 시제랑. 어떻게 썼어요? be동사 플러스, 그치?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를 썼어요. 그치? 그러면 ing는 변할까? Ing는 절대 변하지 않지. 그쵸? running은 그냥 running이에요. ing가. eating은 eating이야. 그러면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이렇게 시제를 나타내고 싶을 때는 뭘 가지고 나타내냐면 그치, be동사를 가지고 나타내. 왜냐하면 ing는 변할 수 없으니까. 그럼 현재 진행을 쓰고 싶다. 현재 진행을 쓰고 싶다. 그럼 어떻게? be동사를 현재로. 뭐 있었죠? 그렇지. am, are, is. 이렇게 be동사를 현재로 쓰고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ing를 쓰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을 말하는 거지. 그치? 예를 들어서 I'm eating lunch. 그럼 나는 지금 말하고 있는 지금 현재 점심 먹고 있어. 그지? My mom is cooking. 그럼 엄마가 현재 말하고 있는 지금 현재 요리하고 있는 중이셔. 이렇게. 그지? 아니면 Mickey is sleeping now. 그러면 미키가 지금 말하고 있는 현재 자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그래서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뭐가 진행되고 있는 걸 쓸 때는 현재 진행을 쓰면 되고 이때 그 현재 진행을 쓰려면 be동사를 현재로. 그죠? 그럼 과거 진행은? 그렇죠. be동사를 과거로 쓰면 되겠지. 예를 들어서 be동사 과거 was와 were 두 가지 있죠? 여기다가 동사에 ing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만약에 어제 뭐 알렉스를 만났는데 알렉스가 축구하고 있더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 그러면 알렉스를 만났던 어제라고 하는 그 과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알렉스가 축구를 하고 있는 중이었어. 축구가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그럴 때 Alex was, 그쵸? Was play를 ing로 playing soccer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미래 진행은 미래에 뭔가 진행되고 있을 걸 예상하고 쓰는 거지. 아까 선생님 예를 들었던 것처럼 내일 우리 집에 놀러 와. Come over to my house tomorrow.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서 점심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 그럴 때 어떻게? I 그 다음에 비동사를 미래로 쓰면 되죠. 그치? 비동사 미래로 어떻게 썼지? 그렇지. 위에 설명했죠? Will be. I will be 그 다음에 준비하다. Preparing. 그쵸? Preparing lunch for you. 아이고, lunch for you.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서 be 플러스 ing 형태를 미래로, 과거로, 현재로 써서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이렇게 구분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현재랑 현재 진행 같은 거를 구분하지 않고 쓰는 경우가 있는데 현재는 지금 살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그냥 반복하는 행위라든가 뭐 습관이라든가 아니면 뭐 물이 100도에서 끓는다, 해는 동쪽에서 뜬다, 이런 변하지 않는 진리라든가 이런 걸 말할 땐 현재를 쓰지만 말하고 있는 시점에 진행되고 있는 걸 강조할 때 현재 진행을 쓰는 거예요. 과거도 마찬가지, 미래도 마찬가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부터는 단순 시제와 진행 시제를 헷갈리지 않도록. 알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책에 나와 있는 걸 기준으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선생님 설명했지만 현재 시제는 현재의 사실이나 상황, 반복되는 습관, 불변의 진리를 나타낼 때 써요. 예문을 들어볼게요. Most students have smartphones these days. 그쵸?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현재의 사실을 말할 때 현재 쓰는 거야. 그죠? 두 번째, My brother plays soccer every Saturday. 그러면 우리 형은 play soccer, 축구를 해요. 언제? 매주 토요일에. 그러면 이거는 반복되는 습관, 반복되는 일을 말할 때, 그죠? 이거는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지금 형이 축구를 하고 현재 하고 있는지 아닌지 상관없어. 그냥 매주 토요일에 반복하는 일을 쓸 때 현재 쓸 수 있어요. 여기는 my brother이 3인칭 단수니까 play에 s 붙인 것도 주의할 일이지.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 The earth goes around the sun 그랬어요. 그러면 지구가 goes around 그러면 가는데 둘러서 이렇게 둥그렇게 둥그렇게 둘레를 가는 거야. 그래서 goes around 그러면 어떤 주위를 돈다 이런 말이에요. 뭐 the sun, 태양의 주위를 돌아요. 이거는 불변의 진리지, 지금 현재까지는. 뭐 나중에 정말 이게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현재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불변의 진리고 과학적 사실을 나타낼 땐 무조건 무조건 현재를 쓴다. 그래서 현재 시제 쓰는 방법, 현재 시제를 써야 하는 경우 잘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과거 시제. 과거 시제는 과거의 상태나 동작을 나타낼 때 써요. 첫 번째 보면 Brian traveled to South America last year 그랬어요. 그러면 작년에, 그쵸? 작년이라고 하는 과거 시점에 브라이언이 South America, 남쪽 미국, 그러니까 남미라고 보통 말하죠. 남미를 여행했어요. 그럼 과거의 한 동작이에요. 그치? 동작. 그 다음에 두 번째, I met Jason at the mall a few days ago. 자, a few days ago 그럼 며칠 전에 내가, 그쵸, 제이슨을 몰에서, 쇼핑몰에서 만났어요. 이것도 과거에 어떤 일어난 일을 말하는 거지. 요럴 땐 그냥 과거 쓰면 되고, 중요한 거는 또 뭐 있어요? 과거는 보통 동사에다가 ed를 붙여서 만드는 규칙 변화가 있고, 지금 met처럼 동사는 meet인데 여기다 ed 이렇게 붙이지 않고 met로 이렇게 불규칙하게 변하는 불규칙 동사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불규칙 동사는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다 그 변화를 외워두면 나중에 훨씬 수월해지겠죠. 지금 열심히 우리 시험 보고 있고 공부하고 있으니까 꾸준히. 그래서 과거 시제는 과거의 상태나 동작을 나타낼 때 쓴다. 자, 잊지 맙시다. 그 다음에 미래 시제. 자, 미래 시제도 아까 선생님이 표 그려서 설명했죠. 미래 시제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will은 will과 be going to가 똑같이 미래에 대한 예측이나 미래를 얘기하는 거는 맞지만 약간 다른 게 뭐냐면 will은 미래에 대한 예측과 함께 뭐가 있냐면 주어에 약간 의지가 들어가요. 나 열심히 공부할 거야. 뭐 나는 꼭 뭐 이걸 해내고 말 거야. 이렇게 의지가 들어갈 때는 be going to보다는 will을 써요. 그죠? 그 다음에 추측적 진술. 뭐뭐일 수도 있어. 뭐뭐일 거야. 뭐 이렇게 할 때도 우리가 will을 써요.
그러면 한번 요거 예문 볼게요. The US President will visit Korea next month. 그랬어요. US President, 미국 대통령이 will visit, 방문할 거예요. 한국을 언제? 다음 달에, next month. 그치? 그러면 이것은 미래에 대한 예측 또는 미래에 대한 사실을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It's cold in this room. I will close the window. 이 방이 좀 춥네. 내가 문을 닫을 거야. 이거는 어떤 단순한 미래라기보다는 방이 추우니까 닫아야지 라는 주어의 의지가 달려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런 의미일 때는 will을 쓴다. 그러면 똑같은 미래지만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내가 미래에 이미 예정돼 있는 미래를 말할 때 보통 be going to를 많이 써요. 그래서 그 예정이 되어 있는 어떤 미래라든가 계획되어 있는 미래를 쓸 때는 be going to를 더 많이 써요. 여기 보면 예문 보면 Look at the sky. It is going to snow soon. 그랬어. 그럼 이거는 하늘을 좀 봐봐. 그치? Be going to snow. 이건 눈이란 명사도 있지만 눈이 오다라는 동사도 있죠. 그러니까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써서 눈이 곧 올 거야. 그러면 얘는 하늘을 보니까 진짜 눈이 올 것 같다 라고 확신하는 미래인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They are going to get married in September. 그치? 그럼 그들은 be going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써서 get married 결혼한다 이 말이죠. 9월 달에 이미 예정되어 있는 거지. 그치? 9월에 그들은 결혼할 예정이에요 라고 말할 때도 be going to 동사 원형 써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래 시제는 will과 be going to 두 가지로 나타낸다. 사실 거의 구분 안 하고 쓰기도 하지만 어떤 특정한 경우에는 꼭 will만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게 뭐냐면 주어의 의지 이런 게 들어가면 보통 will만 써요. 그죠? 오케이. 자, 미래 시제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는 진행 시제로 넘어갈게요. 진행 시제는 아까 선생님 말했지만 진행 시제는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 현재 진행이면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 진행이면 내가 말하고 싶은 어떤 과거를 기준으로, 미래 시제는 또 미래를 기준으로 해서 그 시점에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쓰는 시제야. 그때 어떻게 쓴다 그랬죠? 형태는 그치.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 시제는 be동사를 현재로, 과거 진행 시제는 be동사를 과거로 쓰면 돼요. 그리고 뒤에다 동사 플러스 ing. 그지? 현재 진행 중인 일을 나타낼 때 현재 진행 시제 쓰는데, 자, 예문 볼게요. My dad is washing the dishes in the kitchen. 그랬어요. 우리 아빠가 비동사 플러스 ing, 그쵸? 씻고 있어요. 뭐를? The dishes, 그릇들을. 그래서 그릇들을 씻는다. 그래서 wash the dishes 그럼 뭐예요? 설거지하다. 아빠가 설거지를 하고 계세요. 지금 어디서? In the kitchen. 주방에서. 평상시에도 아빠가 그냥 설거지 하세요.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평상시에 보통 아빠가 설거지해요 라고 말하면 현재 시제 쓰는 거예요. 그때는 my dad washes the dishes 이렇게. 근데 이거는 말하는 지금 현재 시점에 아빠가 진짜 하고 계신 거야. 이럴 땐 현재 진행을 쓰는 거죠. 이해 구분되죠? 현재랑 현재 진행이랑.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특별한 경우인데 현재 진행 시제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 말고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we are leaving in an hour 그랬어요. 그럼 이건 in an hour 그러면 한 시간 후에, 그쵸? 한 시간 후에 우리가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건 말 안 되지, 그치? 떠날 거예요 라고 해서 한 시간 후 같은 가까운 미래를 미안해요. <laughs> 이렇게 be 플러스 ing라고 하는 현재 진행 시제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과거 진행 시제는 과거의 어떤 순간에 진행 중인 일을 나타낸다. I was studying in the library when she called me. 그랬어. 이거는 그녀가 나에게 전화했을 때라고 하는 과거. 그쵸? 요 순간에 내가 뭐 하고 있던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이거야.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게 그녀가 나에게 전화했던 과거 시점이기 때문에 이럴 땐 뭘 써야 돼? 과거 진행을 쓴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진행 시제와 단순 시제를 꼭 구분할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하나 주의할 게 있는데 어떤 동사들은 진행 시제를 쓸 수가 없어요. 진행이라고 하는 건 어떤 동작이 진행되고 있는 거지, 지금 현재. 그러면 동작이 어떨 땐 했다가 어떨 땐 안 했다가 이럴 수 있어야지 진행 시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은 자고 있어. 근데 한 시간 후에는 안 자고 있을 수도 있어야 진행 시제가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미키를 알아요. 그럼 미키를 알면 그 아는 상태는 계속 지속이 돼야지 알다가 모르다가 지금은 알고 있다가 조금 있다 모르다가 이게 안 되죠. 그치? 그러니까 그런 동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안다라는 know, 뭐 좋아한다라는 like, 가지고 있다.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형이 한 명 있어요. 근데 지금은 한 명 가지고 있는 중인데 한 시간 후에는 안 갖고 있고 이럴 수가 없잖아. 그치? 그건 계속 지속되는 거잖아요.
이런 have라든가 뭐 감정, hate, 싫어한다, want, 원한다 이런 것처럼 뭐 소유라든가 감정이라든가 안다, 모른다 이런 뭐 지각이라든가 이런 걸 나타내는 동사는 진행형으로 쓰지 않아요. 그래서 he knows the answer. 그러면 그는 답을 안다. 이렇게 하지 he is knowing the answer. 그 답을 알고 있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는 우리가 진행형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진행형을 쓰지 않는다는 것까지 구분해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이거 정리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우리가 앞에서 여러 번 공부했던 거기 때문에 충분히 다 학습이 됐을 거라고 믿고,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학습 마칠게요. 오케이, bye bye.